이번 시간에는 우리 솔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솔트라는 게 우리 소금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. 만약에 A라는 음식이 있고 B라는 음식이 있고 C라는 음식이 있어요. A라는 그 음식에는 소금을 넣지 않았어요. 그리고 B라는 음식에는 소금을 이제 한 번만 집어넣고 그 다음에 C라는 그 음식에는 내가 이제 소금을 두 번, 세 번 그렇게 이제 뿌렸습니다. 그러면 똑같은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소금을 이제 얼마나 넣냐, 넣지 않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맛이 전부 다 이제 다르게 그렇게 나온다고요. 그것처럼 이 솔트라는 건 뭘 얘기하냐? 만약에 이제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고 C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세 명 모두 다 패스워드를, 패스워드를 만약에 큐더블유이알 일이삼사 이렇게 이제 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. 그리고 이 패스워드에 대해서 이제 암호화 알고리즘에 이제 적용을 시킬 건데 그때 이제 같은 암호화 알고리즘을 우리가 적용시키게 되면 그때 그 암호화된 그 결과도 똑같이 똑같이 이제 나오겠죠. 그러면 그때 이제 어떤 특정 공격자가 짜잔하고 나타나서 만약에 그 세 명 중에 한 명의 이제 암호만 이제 해제를 해도 둘 이상의 이제 계정을 우리가 이제 얻게 되겠죠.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원문에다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암호에다가 무작위 값을 이제 덧붙이는 거예요. 그때 무작위 값을 이제 덧붙인다는데 그 값을 보고 우리가 이제 솔트, 솔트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솔트를 이제 사용하게 되면 똑같은 이제 패스워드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무작위 값이 이제 덧붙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값을 암호화를 이제 수행하게 되면 서로 다른 결과값이 나온다고요. 해서 패스워드가 똑같더라도 암호화를 했을 때 그때 서로 다른 결과가 전부 다 나오겠죠. 그렇게 하게 되면 더 안전하게 이제 암호화된 그런 데이터를 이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거를 보고 우리가 이제 솔트 그렇게 이제 불러요.